제주밴라이프입니다. 테라스에 올라왔어요. 세팅을 이렇게, 예. 오늘도 변함없이 남자 둘이서 하는 테라스 캠핑입니다. 예. <laughs> 파라솔 이게 꽂아놨고요. 예. 돗자리와 함께 저희의 식탁은 도마가 되겠습니다. 형님, 한잔하십시오. 오랜만에 준준 형님과 함께. 예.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네.
했는데 테라스 뭐 들어간가 이가.
갑자기 또 비가 내립니다. 예. 세팅했던 거 다 정리했고요. 분위기 좋은 그런 곳에 가서 형님하고 자리를 좀 더 이어가 볼까 합니다. 여러분 같이 가시죠.
같이 갑시다.
<laughs>
그 함적이 좀 나.
예. 옛날 집을 그대로 살린 집인데 분위기가 형님 들어가면은 아마 형님은 좋아하실 분위기야.
이런 데 좋지. 아, 그냥 그런 거 좋아라.
예. 예. <laughs> 여러분 같이 한번 가보시죠. 자, 여기 밖에도 이렇게 있어요. 되게 이쁘죠?
오.
좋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안녕하세요. 예, 분위기 괜찮죠? 허리도 편안하고 <laughs> 조명도 예쁘고. 안주는 저희는 달카츠를 한번 먹어보려고요. 예. 진한 일본식 카레를 곁들인 도톰한 돈가스와 그다음 맥주는 원래 저희 형님이 맥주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오늘 저 때문에 여기가 맥주가 안 팔아서, 소주가 안 팔아서 맥주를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맥파이 포터, 예, 제가 흑맥주를 좀 좋아하거든요. 요거 두 잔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맥주가 왔어요. 형님, 흑맥주 한번 진하게 한잔 한번 해보시죠. 형님부터 저 완샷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완샷.
<laughs> 예.
맥주 안 좋아하는 사람 보고 완샷. 좀 반샷만 할게, 그러면.
형님은 그러면 또 완샷 할 것 같아서, 예, 그냥, 목만 죽이는 걸로, 예. <laughs> 목만 죽이는 걸로, 형님 목만 <laughs> 죽이는 걸로.
알았어, 반샷만, 반샷.
원마. 그러면 저도 형님 마신 정도로. 아우, 나 못 마시겠다, 그렇게. 아.
What are you saying? Not the time or the place, baby, it's not right. It's not right, no. Going insane. Got a problem to fix, can we face it tonight? Face it tonight, oh.
와, 장난 아니지, 바람.
No way though.
제주도 바람.
Maybe I can't let go. Maybe I thought you'd take my side, my side. No way though. You never think it through. One more round, I'm not going down tonight.
싫다, 진짜.
Baby, you're worth the fight.
아, 오늘은 이렇게 저희 세 명이서 애기 낚시를 하러 왔어요. 예. 오늘 그 어종은 뭐죠?
무늬오징어.
무늬 오징어.
네.
예.
무늬만 오징어 아니죠?
아, <laughs>
점장님 어떻게 자신 있으십니까?
제가 지금 필드를 지금 3년 만에 나와가지고 아직 감이 없는데.
자, <laughs> 자신 있으세요?
제가 제주도를 처음 와갖고.
자, 제가 보기에는 거의 못 잡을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자, 여러분 저희가 자, 이런 곳에서 낚시를 할 건데 못 잡으면 또 어떻습니까? 예, 이런 바다를 보면서 저희들끼리 힐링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지금 아까 좀 전에 낚시 하신다고 하셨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
낚시.
아, 낚시 하다가 잠깐 쉬고 있어요, 지금.
아니 낚시하다 왜 라면은 아, 쉬고 계시는.
다시 해야죠, 좀 이따가.
아니 낚시한다면서 넌 지금 뭐 하고 있어 지금? 어?
취직했습니다, 이거.
아, 그래. 여러분 저희 꽝 쳤어요. 아, 여기 밥 먹으러 왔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물회를 시켰어요. 예, 모든 물회입니다. 전복과 소라, 그 다음에 멍게가 들어간 것 같아요. 멍게, 예.
소라, 소라, 와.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네?
<laughs>
이 정도는
야, 결국에는요, 결국엔 이제 잡을 줄 알았어요. 예. 예.
야.
야, 이게 무늬 오징어야?
예, 이게 무늬오징어.
갑오징어? 무늬 오징어. 야, 엄청 크다.
와.
When all the rivers flow into the ocean, every little wind turns into stone. What if everybody's used to their own feature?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 Please remember what I said.
갑작스럽게 육지를 올라가게 됐습니다. 무슨 일인지 궁금하시죠? <laughs> 갑자기 올라가게 됐어요. 야, 오늘 제가 그 성산항에서 배를 타고 가는 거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성산항에서는 항상 우도로만 들어가다가 성산항에서 배를 타고 육지로 올라가는 건 처음입니다. 여기 선라이즈 제주라는 배를 타고 녹동항으로 이동을 합니다. 예.
이등실 의자석은 바로 위층으로 올라가시면 되시고요.
위로요?
거울 뒤편으로 들어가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되게 깨끗해요. 오, 좋은데 거울 뒤편 여기 같은데? 어? 아, 이거, 우와, 뭐야 이거? 대박. 좋네. 여기 테이블도 있어요. 이렇게. 좋다. 전 이런 시스템을 좀 처음 타봤어요. 이런 게 다 있구나. 배가 새 거네요. 깨끗하다, 배가. 아, 오늘 날씨 좋다. 육지 가기 딱 좋은 날씨네. 뭐야? 노래방도 있네? 노래방도 있어요. 이야. 이야. <laughs> 여기도 의자석이라고 합니다. 의자가 조금 그렇게 그래도 나쁘지 않네요. 이 의자도 가족 단위 앉을 땐 이게 낫겠다. 테이블이 있어서 여기가 낫겠네요. 일로 나가면 또 뭐가 있어? 이 배가 좋네. 깨끗하네. 야외 매점이 아까 어디 있다고 하던데? 아, 여기 있는데. 아, 원래는 있구나.
또 왔네, 또 왔어. 와버렸네. 가봅시다. 녹동항이 정겹네 이젠. 선라이즈 고마워. 금요일날 다시 보자.